이야, 18억? 뭐야, 이건 100억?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김치찌개. 김치찌개에 특별한 레시피가 있을까 하고 찾아봤는데 딱히 눈에 들어온 건 없더라고요. 판매되는 것도 살펴봤습니다만 김치의 민족이라 그런지 정말 많은 제품을 팔고 있더군요. 그래서 그냥 나만의 김치찌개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바깥키친.
잠발라야에서 써봤던 돼지 앞다리살. 잠발라야를 만들었을 때 이 앞다리살을 훈연하니 풍미가 확 살아나는 느낌이 있어서 훈연 전 케이준 시즈닝을 뿌리고 고루고루 발라지도록 만져줍니다. 그리고 훈연. 이번에 훈연치 외에 몇몇 향신료를 좀 더 첨가했습니다. 김치찌개에 어울릴 만한 것들로요. 훈연향이 너무 진해도 이상하고 묘한 향이 나도 이상할 것임을 이미 두 번의 실패로 알고 있으니까요. 훈연은 약 30분간 진행했습니다. 짜잔! 훈연향이 잘 배이도록 냉장고에서 하루 보관했습니다. 냉장 보관하실 때는 꼭 비닐에 넣어 보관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냉장고에 훈연향이 배어버립니다. 초콜릿색이 나는 것이 색도 잘 입혀졌고 향도 적당합니다. 속살은 허연 것이 햄 같기도 하고 딱 먹고 싶게 생겼네요. 찌개에 어울릴 사이즈로 썰어줍니다. 좀 크다 싶은 것은 다시 절반 잘라줬습니다. 다시 봐도 햄 같은 색입니다. 점점 고기 마법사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입만 벌리면.
찌개에 넣을 양파와 마늘입니다. 전 마늘을 워낙 좋아해서 많이, 그리고 김치찌개이니 김치냉장고 구석에 처박혀 있는 김치를 발굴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엔초비. 요만큼에 5,400원입니다. 한국의 젓갈과는 다르게 쿰쿰한 냄새가 덜하고 익으면 군내가 날아가고 감칠맛만 폭발시켜줍니다. 익히면 부스러지지만 전 잘게 썰어줬습니다. 재료에 고루고루 엔초비가 들러붙길 원해서입니다. 올리브유를 살짝 넣고 훈연한 고기를 넣습니다. 고기 익힘 정도는 훈연된 고기 기름도 뽑고 deglazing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구워줍니다. 이 김치찌개의 궁극적 목표는 향과 감칠맛이기 때문입니다. 다 익은 고기들은 옮겨줍니다. 케이준 시리즈를 하면서 알게 된 건 이렇게 하는 것이 맛의 깊이가 더 생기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늘부터 볶아줍니다. 마늘의 향이 살짝 배어나올 정도로 익으면 양파와 엔초비를 넣어서 볶습니다. 엔초비가 잘 어우러지게 볶아줍니다. 그리고 발굴된 김치를 넣고 다른 재료들과 섞어주고 적당히 섞이면 고기를 넣어줍니다. 모든 재료가 적당히 섞이도록 볶아주고 물 500ml를 넣고 끓이면서 간을 봅니다. 아무래도 발굴된 김치이기 때문에 신맛이 강해 설탕 2티스푼을 넣고 후추도 톡톡 넣어줍니다. 최종적으로 물 500ml를 넣고 푹 끓여주면 나도 18억 100억 벌라고 만든 김치찌개는 아니지만 그동안 유튜브 찍으면서 몸으로 익힌 조리법들과 오묘한 재료들을 신박하게 조합한 훈제 돼지고기 앤초비 김치찌개 완성입니다.
최종본 맛을 봅니다. 이때 맛을 보지 말았어야 합니다. 국물을 입에 댄 순간부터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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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먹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하지만 이미 나의 뇌는 마비되었습니다. 빨랑 퍼서 소주랑 먹고 싶었거든요. 적당히 세 국자 퍼서 소주잔을 놓고 처음처럼 640ml를 깝니다. 급하게 한 잔 털어놓고 적당한 사이즈의 고기를 찾아봅니다. 그냥 김치찌개에 들어간 고기와는 다릅니다. 시즈닝했죠, 훈연했죠, 하루 숙성했죠. 어떤 맛이 날지 두근두근하네요. 아, 박수만 나옵니다. 국물은 훈연된 고기에서 배어나온 향이 녹아들어 직화와는 완전히 다른 엄청난 풍미를 제공합니다. 조금 더 칼칼하게 먹고 싶어서 cayenne pepper를 넣었습니다. 칼칼해지니까 더 맛있습니다. 요리에서 1 더하기 1은 2가 아닌데 이건 1 더하기 1이 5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취기가 올라서 마늘 식초도 넣어봤습니다.
우와. 오.
와, 궁극의 맛입니다. 100억짜리 김치찌개의 레시피가 전혀 부럽지 않았습니다. 전 보통 국물까지 싹 다 먹는 편은 아닌데 훈연된 향 더하기 엔초비의 감칠맛이 더해지니 이건 끝도 없이 들어갑니다. 정돈되지 않은 자리에선 술을 잘 안 마시는데 이건 정말 미쳤습니다. 요리한 그 자리에 서서 640ml를 다 마셔버렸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났지만 더 발전시켜서 장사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혹시 압니까? 제가 100억짜리 김치찌개를 만들어버린 건지도. 하하하하하.